핸드메이드 코트예요. 자, 이렇게 생겼고요. 길이 수선을 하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접고 길이 수선을 할 거기 때문에 길이를 맞춰야겠죠. 자, 여기 이렇게 생겼어요. 자, 실이 여기 이렇게 붙어 있었던 거네요. 이렇게. 그리고 옆 사이드를 잘 맞춰주시고 밑단도 잘 맞춰주세요. 잘 맞추고, 자, 제가 원하는 사이즈만큼 표시를 해야겠죠. 저는 8cm를 줄이겠습니다. 자, 8cm 표시를 해주고, 그 다음 커팅을 해줘야겠죠. 잘 맞춰서. 완성선은 여기에요. 완성선은 지금 체크한 8cm가 여기고요. 밑으로 시접을 넉넉히 1cm 주면 됩니다. 1cm. 1cm 주면 되는데 저는 1.5 체크를 해서 커팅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잘라줍니다. 혹시나 해서 0.5 정도 더 준 거예요. 자, 여기 두꺼워요. 내장이죠, 내장. 안단까지. 이렇게. 자, 이렇게 커팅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를 제가 뜯어가지고 원단을 이렇게 제껴놓고 여기만 이렇게 커팅을 한다는 게 다 해버렸네요. 자, 여기를 뜯어서 원단을 제껴놓고 이렇게 다시 봉제를 해주려고 했는데 제가 잘라버렸네요. 그러면 여기까지 다 이렇게 핸드메이드로 다 하죠. 자, 다 갑니다. 해서 일단은 원단을 벌려줘야 해요. 원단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벌려져요. 자, 두 개를 두 개를 붙여놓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벌리실 수 있어요. 이거를 전체적으로 밑단 가위질한 부분을 다 해줍니다. 자, 벌려주는 양은 1.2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1cm 정확하게 하셔도 되는데 1.2나 한 1.5 정도가 가장 적절할 것 같아요. 자, 저는 1.5 정도 벌리겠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해주셔야 돼요. 다 하고 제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안단입니다. 다 이렇게 벌려놨고요. 자, 이렇게 1.5, 약 1.5 정도로 이렇게 벌려놨어요. 그리고 지금 원단, 이 식서로 재단되어 있는 이 원단, 접착이 붙여있는 이 접착 테이프를, 접착 테이프를 지금 여기가 안쪽이에요. 안쪽, 여기가 겉쪽이에요. 겉쪽에 있는 얘한테 0.5로 붙여주셔야 돼요. 0.5짜리 접착 테이프가 있었으면 0.5를 딱 붙이면 좋겠지만 지금 저는 1cm짜리 접착 테이프가 있어요. 그래서 0.5 붙이고 이렇게 뒤집어서 조금 커팅을 할 생각입니다. 커팅을 하고 붙여주셔도 되긴 하는데 그냥 저는 붙이고 커팅을 하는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가 원래 있었던 게 라운드예요. 지금 라운드였었어요. 라운드였는데 이거를 지금 요 바이어스 원단을 이렇게 다 뜯어가지고 제껴놓고 라운드 치고 다시 봉제를 하고 이렇게 똑같이 갔었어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커팅을 하는 바람에 이렇게 됐죠. 그래서 여기는 똑같은 길이로 이렇게 커팅을 하면 안 돼요. 얘가 조금 더 짧아야 하거든요. 짧아야 하기 때문에 커팅을 하겠습니다. 라운드는 안 가고요. 사선으로 그냥 커팅을 할 생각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다시 벌려줘야겠죠? 접착 테이프를 붙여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1.5씩, 1.5씩 제가 벌렸기 때문에 1.5씩. 얘 한참 하다 보면 손가락이 조금 아파요. 엄지손가락 여기 이 부분이. 코트 길이 같은 건 조금 길으니까 길이 커팅하는 건 이게 좀 길다 보니까 손가락이 좀 아파요. 자, 이렇게 됐죠? 지금 겉이 얘고 이렇게 갔을 때 얘니까 이렇게 놓고 이렇게 제껴서 다리미를 얘가 자꾸 내려오니까 스팀을 한번 줄게요. 이렇게 스팀을 한번 주고 다리미 이렇게 내려놓으면 안 되죠. 자, 다시 이렇게 여기 지금 조금 덜 풀려서 벌려줬어요. 그 다음 얘를 0.5, 0.5 정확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뭐 0.6이어도 괜찮고 0.7이어도 괜찮아요. 뭐 한 1cm만 다 갖다 덮지 않으시는 게 좋죠. 정확하게 해야 되면 정말 선도 그려서, 이거 얘도 커팅을 해서 0.5짜리를 구매를 해서 붙였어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이 끝부분 0.5를 잘라낼 생각이에요. 이 하얀 부분 접착 테이프를. 그 다음 이렇게 해서 얘가 좀 이렇게 하고 있는 게 낫겠죠. 이렇게 제껴져 있는 게. 그리고 접착 테이프를 0.5로 이렇게 시접까지는 좀 잘 펴서, 얘네는 다 손바느질이기 때문에 시간이 한참 걸려요. 좀 지루하기도 하고, 그래서 앉아서 드라마를 보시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여기가 지금 사이드 부분이에요. 커팅되어 있죠. 이렇게 얘도 커팅, 그리고 나머지도 커팅을 해 놓겠습니다. 여기에 나머지 붙여주시고요. 그리고 이 접착 테이프를 붙이지 않으면 조금 짧네요. 조금 시접 부분이 지금 안 붙었어요. 얘를 붙여주지 않으면 얘를 다 수선을 했을 시 늘어나요. 얘가 좀 막 이렇게 퍼져요. 끝부분이. 얘네들은 이렇게 접착 테이프를 작업을 해서 심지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늘어나는 걸 방지해 주죠, 얘가. 자, 이렇게 붙였습니다. 이렇게 붙이고 난 뒤 저는 일단은 얘네들을 먼저 메꿔줘야 돼요. 얘네들 같이 얘하고 얘하고 바느질 먼저 해주시고, 얘하고 얘하고도 먼저 바느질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바느질을 먼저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도 바느질을 글쎄요, 안 까면 제가 이렇게 잘라본 적이 솔직히 없는데 제가 실수로 그냥 싹둑 잘랐는데, 네, 여기도 따로따로 가는 게 좋겠네요. 따로따로 가야죠. 네, 여긴 내비두고, 네, 일단 여기 막아주고요. 얘하고 얘 안쪽끼리 바느질, 겉감끼리 바느질 붙여줘요. 그리고 여기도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바느질을 얘를 커팅해야죠. 반대편도 해야 되고 심지 붙여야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커팅을 했다 생각하시면 이제 여기 요만큼이 없죠, 흰색이. 그래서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접고 이렇게 만나서 바느질을 계속 해주는 거예요. 계속 해주는데 지금 이렇게 가져가셔서 바느질을 시작을 하셔도 되지만 지금 다리미 판에 왔기 때문에 다리미로 이렇게 접고 한쪽만 다 접을 수는 없어요. 다 접으려고 했더니 좀 힘들었어요. 이렇게 다리미로 한쪽만 슬쩍슬쩍 살짝살짝만 눌러줘도 후황을 안 돌리니까 뜨거워요. 이렇게 0.5로 접어줘야 돼요. 0.5. 여기 지금 잘못했죠? 자, 이렇게 0.5로 이렇게 접어주고 이렇게 한쪽만 접어줘도 반대편 접어서 이렇게 바느질 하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할 거예요. 이렇게 한쪽은 접고 한쪽은 그냥 하겠습니다. 그럼 그게 좋겠네요. 보여드리는 것도 좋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가져가지 않으면 좀 힘들 수도 있고, 각자 취향이죠. 좋을 수도 있고, 또 그냥 하시는 게 좋을 수도 있고. 저는 그냥도 했다, 붙여서 이렇게 다림질을 해서 하기도 하고, 그때그때 다릅니다. 그래서 일단 심지를 다 붙이고, 그리고 한쪽은 다 다림질을 해서 다시 오겠습니다. 다 했습니다. 지금 다리미를 다 했고요. 다리미 하기 전에 하얀색 지금 접착 테이프를 좀 잘라냈어요. 전체로. 이거 안 보이시죠? 네, 다 잘라냈고요. 다리미로 다 0.5로 접어서 다리미를 꾹꾹꾹 눌러서 해놓고 이렇게 접혀 있었죠. 위에 이 안감 쪽이, 안쪽이요. 안쪽 천이. 그래서 안쪽 천을 다시 내려서 스팀 한 번씩 꽉꽉 누르지 않고요. 스팀만 살짝 이렇게 한 번씩 다 주었어요. 그리고 다리미를 한쪽은 하고 한쪽은 안 하려고 했는데 이게 더 훨씬 편하기는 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바느질 하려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지루하니까 그냥 다 다림질을 이렇게 다 했습니다. 다 했어요. 그냥 하시면 좀 시간이 많이 걸리기는 해요. 그래서 더 조물조물 해야 되는 거죠. 네. 바느질을 하러 가겠습니다. 실은 바늘에 한 줄로 이렇게 끼우시면 돼요. 그리고 매듭은 마지막에 한 줄에만 이렇게 매듭을 짓고요. 여기 한 줄은 늘어져 있죠. 자, 이렇게 준비를 하시고, 그리고 제가 하려고 했던 이 사이드 부분에 여기 얘는 얘랑 얘는 얘랑 이렇게 먼저 붙여 놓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겹치는 지금 양이 이렇게 보니까 0.5 정도 돼요. 0.5 정도를 여기서부터 이렇게 박음질을 시작하셔도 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편한 대로 가시면 돼요. 저는 여기부터 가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냥 별 다른 건 없습니다. 계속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계속 이렇게만. 간격은 여긴 지금 되게 짧으니까 한 0.4 정도 간격으로 제가 하고 있죠. 해서 여기까지 지금 벌어져 있는데 조금 더 위에까지, 위에 풀릴 수도 있으니까 조금 더 연결을 해줘야죠.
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반대편도 해야 되죠. 여기. 자, 여긴 붙였어요. 이렇게. 좀 떨어지네요. 매듭을 좀 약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이건 다시 안 하고 요령껏 이따가 다시 하시고요. 할 거고요. 그리고 다시 바늘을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도 당연히 0.5가 겹쳤겠죠. 이렇게 접고 얘는 이렇게 놓고 바느질을 꽉 잡고 있고 바느질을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얘는 미싱으로 하는 애가 아니라서 그냥 의자에 편안하게 앉아서 드라마 보시면서 이렇게 하시면 되죠. 드라마를 눈으로 볼 수는 가끔 한 번씩 있겠죠. 그냥 귀로는 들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저도 지금 영상을 듣고 있으면서 바느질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마무리 끊어주시면 되고요. 자, 여긴 잘 붙었네요. 그리고 여긴 좀 안 붙었지만 어차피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해서 바느질을 할 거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요. 해서 끝을 이번에는 한번 해주고 한 번 더 좀 단단하게, 좀 전에 빠졌으니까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 이제 준비는 끝났고요. 사이드만 했어요. 이쪽은 안 했고요. 저쪽도 안 했습니다. 끝부분도 여기도 안 했습니다. 하면 지금 여기 제일 작은 요 부분 있죠. 여기를 좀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좀 조물조물해서 시간이 좀 많이 걸리겠죠. 자, 일단은 얘는 없어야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얘는 떼주고, 자, 예쁘게 안 되네요. 예쁘게, 여기가 예쁘게 돼야 되는데. 그러면 예쁘게 하려면 바느질을 조금 더 해야겠죠? 네, 얘네를 먼저 붙여 놓겠어요. 얘네가 지금 너덜너덜해서 또 요 매듭을 너무 또 많이 했더니 이렇게 커서 보이네요. 안으로 좀 넣어서, 자, 이렇게 안으로 넣었어요. 너덜너덜해서 아예 붙여놓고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건너가야 되는데 저는 끊고 가야겠지만 연결해서 그냥 이렇게 지나갈래요. 여기 이렇게 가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또 이렇게 자꾸 놓치네요. 이렇게 이렇게 좀 보이네요. 하지만 접어서 넣을 거기 때문에 크게 티가 나진 않을 거예요. 자, 얘를 이제 매듭은 지지 않았지만 요 사이에 이렇게 이렇게 넣고 바늘로 이렇게 좀 넣겠습니다. 정석대로 했으면 좋았을 걸 제가 싹 뚝 잘라버리는 바람에 살도 막 찝어요. 일단은 좀 촘촘히 여기는 자, 합성섬유가 있는 곳이죠. 그래서 이렇게 촘촘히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제 됐습니다. 스타트를 이제부터 다시 되돌아가서 여기에 이렇게 놓고 이쪽으로 나오겠습니다. 너무 잡아당기면 이렇게 끊어져요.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접어서 반쪽은 접혀 있으니까 반만 잘 집어넣어서 자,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렇게 잘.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 그래서 지루하기 때문에 드라마를 틀어놓고 영화 한 편 봐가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간격은 한 0.45 정도의 간격을 띄워서 계속 이렇게 바느질 하시면 돼요. 또 여기에 넣고 접어서 넣고. 자, 여기 체크니까 이런 게 좋아요. 체크는 얘가 지금 얘는 심지가 붙었지만 얘는 안 붙어가지고 좀 늘어났잖아요. 그런데 이제 체크라서 이런 거 보고서 이렇게 집어넣어주면 좋죠. 체크 아닌 애는 살짝살짝 밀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또 생각을 해가면서 하셔야 되는데, 얘는 체크라 그런 건 좋네요. 이 핸드메이드는 수선 가격도 좀 비싼 편이라서 집에서 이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수작업이기 때문에 어렵진 않을 거예요. 천천히 하셔야 돼요. 시간이 많이 걸려서 반드시 영화나 이런 걸 틀어놓고 드라마나 영화를 시청하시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도 역시 너무 지루해요. 거의 1시간 정도는 못해도 바느질을 하는 편이라 이렇게 손바느질을 1시간짜리 드라마를 틀어놓으면 좋죠. 다른 거 없습니다. 계속 이렇게 하시면 돼요. 마무리도 처음에 시작했던 이것처럼 그냥 이렇게 깔끔하게 해주시면 되고요. 일단은 시간, 저 요만큼 지금 5cm 정도 했어요. 지금 보이세요? 이렇게. 이게 핸드메이드죠. 자, 한참 걸리기 때문에 제가 지금 아직도 멀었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 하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자, 제가 이만큼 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했고요. 지금 여기를 하다 보니까 여기가 검정색 천이라 이렇게 바느질 하는 게 다 보이죠? 그래서 제가 여기 지금 스타트는 잡았고요. 이렇게 스타트는 잡았고요. 요 부분에서 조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밖에 안 되지만 이쪽, 여기는 사실 바느질이 어떻게 됐는지 잘 보이지는 않잖아요. 여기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시 한번 보여드리려고 정확하게. 이쪽이 안쪽이고요. 여기가 겉이에요. 그래서 안쪽에서 깊이 이렇게 들어가서 겉에 지금 요 부분, 여기 부분 끝선이죠. 끝선 있는 데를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간격은 한 0.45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더 촘촘히 하셔도 되고요. 0.45 해도 풀리지는 않아요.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 여기에서 겉에 물려서, 겉에 또 너무 조금 한 땀 막 이렇게 잡으시면 안 돼요. 얘가 모직이라서 끊어져요. 어느 정도는 잡아주셔야 돼요. 네, 이렇게 가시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계속 가시면 됩니다. 영상 끊고 다시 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다시 드라마를 틀어놓고 영상을 시청을 하겠습니다. 이런 거죠, 이런 거. 자, 이렇게 한참 걸려요. 자, 끊고 가겠습니다. 다 끝났습니다. 지금 여기서부터 스타트를 했었죠. 해서 이렇게 지금 여기 보이시죠? 양쪽에 이렇게 이렇게까지, 여기까지만 이렇게 바느질을 하고 여기는 이렇게 남겨놨죠. 그리고 쭉 따라서 이렇게 하고 지금 여기 이 부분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쭉 따라서 자, 여기 끝부분 자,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반대편은 아직도 못했어요. 지금 한쪽만 한 거예요. 여기에 이렇게 다리미를 한번 눌러서 이 부분에 실루프를 하나 해주면 완성입니다. 실을 두 줄로 끼워서 네 줄을 만들어요. 그래서 실루프를 만들어요. 자, 실루프를 만들어 봅시다. 다리미를 여기를 눌러야 돼요. 누르시고 위치를 잡으세요. 위치를 잡으시고, 자, 전 여기쯤에 할 거예요. 그래서 표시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전 여기 얘를 치워주시고 여기에 살짝 한 땀 뜨시고 한 번 더 떠주시고, 그리고 실을 이렇게 이렇게 잡아서 이 사이에 손가락으로 빼서 자, 끝에 놓고 일단 끝에 이렇게 손가락으로 눌러서 빼주시면 끝으로 가요. 그래서 끝에 가 있죠? 그러면 똑같은 방법으로 계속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5cm, 5cm가 아니고 한 1.5cm 정도면 돼요. 마지막은 바늘을 원에 집어넣고 빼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연결을 해줍니다. 그리고 매듭을 져주시면 끝. 자, 이렇게 완성입니다. 자, 반대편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완성이에요.